니나 팸에 이어 토마스 던컨을 치료했던 간호사 중 또 한 명이 에볼라 확진을 받았습니다. 이 간호사가 감염 사실을 모른 채 타주를 다녀와서 에볼라의 전국적인 확산에 대한 우려가 높아지고 있습니다. 보도에 김하늘 기자입니다.
지난 팔 일 사망한 국내 첫 에볼라 환자인 토마스 던컨을 치료하던 간호사 중 또 한 명의 에볼라 감염 확진 환자가 발생했습니다. 두 번째 감염자는 올해 스물아홉 살의 엠버 빈슨으로 빈슨은 어제 에볼라 초기 증상인 고열을 보인 후 곧 격리됐습니다. 그러나 빈슨이 지난 십 일 오하이오주 클리브랜드의 본가를 방문해 가족들을 만난 후 십삼 일 오후 댈러스로 돌아온 것이 확인돼 에볼라 바이러스가 전국으로 확산되는 것이 아니냐는 우려도 높아지고 있습니다. 빈슨은 댈러스행 비행기에 탑승하기 전 정상보다 약간 높은 체온을 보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에볼라는 고열 등의 초기 증세를 보인 시점부터 감염의 우려가 커지기 때문에 씨디씨는 빈슨과 동승했던 십삼 일 댈러스행 프론티어 에어라인 승객 백삼십이 명의 건강 상태를 추적하는 작업에 착수했습니다. 토마스 프리든 씨디씨 소장은 빈슨이 비행기에 타서는 안 됐었다며 앞으로 에볼라 감염자에 노출됐던 사람들은 비행기 탑승을 금지한다고 밝혔습니다.
Because at that point she was in a group of individuals known to have exposure to Ebola, she should not have traveled on a commercial airline.
또 빈슨이 클리브랜드에서 만났던 친지 중 세 명이 캔자스 주립대 직원으로 밝혀지면서 대학 측은 이 세 명에게 바이러스 감염 여부 확인 기간인 이십일 일 동안 학교에 나오지 않도록 조치를 취했습니다. 빈슨은 텍사스 장로병원이 아닌 애틀랜타의 에모리 대학병원에서 치료를 받게 됩니다. 텍사스 장로병원은 빈슨은 던컨이 설사와 구토 증세를 보일 때 던컨과 가장 자주 접촉했던 의료진 중 한 명이었다고 밝혔습니다.
This is a heroic person, a person who dedicated her life and has is dedicating her life to helping others.
에모리 대학병원은 켄트 브랜틀리와 낸시 라이트볼 등 두 명의 에볼라 환자를 성공적으로 치료한 병원으로 에볼라 격리 치료 시설을 갖춘 몇 안 되는 병원 중 한 곳입니다. 한편 오바마 대통령은 에볼라 사태가 확산되자 오늘 예정돼 있던 뉴저지와 커네티컷으로의 캠페인 일정을 취소하고 관련 부서들과 비상회의에 들어갔습니다. 엘에이 에이틴 프라임 뉴스 김하늘입니다.